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8년식 제네시스 이큐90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500만원가량 추가 옵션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뒷자리 VIP 시트와 듀얼 모니터를 추가 옵션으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프레스티지와 별반 차이가 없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키로수는 13만 킬로 정도 됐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딱 보증 끝나고 난 그 키로수 12만부터 한 15만 사이의 차량을 많이 찾으시는데 저도 굉장히 많이 가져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렵게 가져온 차량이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이 없는 1인 신조 차량이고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국 최저가로 판매 중인 차량이고 시세는 한 3,300만원 정도 하는 차량인데 제가 아주 획기적인 가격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제가 3,300만원에 파는 게 아닙니다. 더 싸게 드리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full LED 라이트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죠. full LED 라이트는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각에 따라서 이제 조금 더 시야 확보를 할 수 있고 어시스트 하이 빔까지 갖춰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야간 운행하실 때 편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옵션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05다1301 차량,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이죠. 1인 신조, 이 앞자리 두 자리 있는 거 찾기 힘드실 텐데, 자, 이 차 빠르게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안에 살짝 보여드리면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죠. 또 이 검정 시트는 조금 무난하고 지겨우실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 타시던 차량 검정색 시트를 조금 이제 바꾸시고 싶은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이 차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뭐 주름이 많이 가 있거나 터지거나 오염물질이 묻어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깨끗하게 관리하셨고요. 자, 스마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18년식 프리미엄 럭셔리에는 이렇게 ambient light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음질도 좋은 렉시콘 스피커로 되어 있고요. 자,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헤드레스트도 전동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옵션이 워낙 많은 차라 제가 천천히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그리고 왼쪽 하단에는 스마트 센스가 있습니다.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 있고요. 고속도로에서 크루즈 컨트롤과 함께 쓰면은 이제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썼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고 아주 편한 옵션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 그리고 그 옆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이고요. 오토 홀드는 이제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아주 편한 옵션이고요. 자, 키로수 13만 77km, 13만 킬로입니다. 보증은 끝났지만 그 전에 정비를 다 받아놨고, 지금 엔진 정숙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지금 안에서 듣고 있는데 뭐 소리 거의 나지 않고요. 미션, 엔진 미션 다 성능장에서 양호하다고 판정을 받았습니다. 한 달 2000km 내에서 엔진 미션 보증도 해드리고 있고, 자, 이 차를 보시면 마음에 드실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소음적인 부분에서 너무나 정숙하고요. 그리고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1인 신조 차량 찾기도 너무 힘들고, 자, 18년식 13만 킬로 된 이 차 가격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시세는 3,300만원 정도 하는 차량이지만, 자, 뒷자리에 이렇게 살짝 보여드릴 모니터와 이 comfort pack까지 500만원가량의 옵션을 추가해놓은 차량, 다둥이차에서 준비한 가격은요 3천만원입니다. 3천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옵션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있고요. 블랙박스도 있고, 내비게이션, 그리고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죠. 자, 그 밑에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전자기어봉, 키, 일반 키 2개와 카드키 하나까지 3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3개 다 보유하기 힘든데 이 차량은 다 갖추고 있네요. 이 차량을 아끼면서 타신 이유가 이런 데서 나오는 거죠. 다 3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DIS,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까지. 자, 후석 전동 커튼도 자동으로 올라오고요. 후진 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가고 올라오고 합니다. 자, 굉장히 좋죠. 고스트 도어 기본 장착 옵션이고요. 그리고 사이드도 전동 커튼입니다. 뒷자리 사이드도 전동 커튼으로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ambient light 이렇게 이쁘게 쫙 깔려 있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죠. 브라운 시트고요.
듀얼 모니터 추가해놨습니다. 그리고 뒷자리 comfort pack, VIP 시트, 양쪽 통풍 열선 다 있고 rest 기능까지 원터치로 가능합니다. 원터치로 누르면 이렇게 조수석 시트가 완벽하게 눕혀져서 좀 더 넓은 공간 확보해서 승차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완벽하게 접혀지기 때문에 이 운전자 시야에서 사이드미러를 봐도 전혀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너무 좋네요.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고, 이 차는 정말 구매해 가시는 분은 이득 보시는 겁니다. 제가 워낙 가성비 좋게 준비한 차량이고 다 알아보시면은 저보다 더 잘 아시더라고요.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1인 신조 차량 13만 킬로 된 뒷자리 추가 옵션까지 되어 있는 차량 3천만 원에 구하기 힘드실 겁니다. 빠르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전동 트렁크 기본 옵션이고요. 버튼 까짐없이 깨끗하고 실내 공간 골프백 여러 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스페어 키트, 스페어 타이어 물자국 전혀 없고요. 침수차 시 법적 보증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 가져가시는 분은 정말 운이 좋으실 우리 구독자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후미등, LED 후미등도 너무너무나 깨끗하고 좋습니다. 멋있네요. 전체적인 뒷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자, 타이어 tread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타이어 tread 남아 있습니다. 자, 휠, 이렇게 가장자리에 스크래치가 살짝 있네요. 자, 앞쪽은 그나마 좀 깨끗합니다. 19인치 터미널 깨끗하고 앞에 타이어 tread 조금 남아 있습니다. 당장 교환할 정도는 아니고요. 반대편 휠 깨끗합니다. 앞쪽. 자, 뒤쪽도 깨끗하네요. 이쪽만. 자, 오른쪽 뒷바퀴만, 뒤에 휠만 이렇게 스크래치가 좀 있는데, 자, 오른쪽 뒷바퀴만 이렇게 가장자리에 스크래치가 있었고 나머지 휠들은 깨끗했습니다. 자, 저런 부분은 좀 감안하시고 구매하셔도 굉장히 가성비 좋게 구매하는 거니까 빠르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8년식 제네시스 EQ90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13만 킬로 정도 됐고요. 이 차의 구매 포인트는 1인 신조라는 거, 그리고 뒷자리에 500만원가량 추가 옵션을 해놨습니다. 듀얼 모니터, VIP 시트까지. 그리고 검정색 시트는 좀 지겨울 수 있기 때문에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좋은 차 구하기 힘드시니까 다둥이 차에서 꼭 영상 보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3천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